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아내분들이 아우, 이 새끼 완전 나르예요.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어, 나르시시스트라서 바람을 피우는 건지 아니면 바람을 피우니까 나르가 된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남편에 대해서 느끼던 거 있잖아요. 아, 이 새끼랑 얘기가 안 돼. 무슨 대화가 안 되고 감정 교류도 안 되고 얘랑 무슨 말만 하려 그러면 내가 답답하고 참 얘는 참 지밖에 모르고 너무 자기중심적이야. 늘 자기 편한 쪽으로만 생각을 해. 나를 이상하게 막 조종하려고 그러고 나를 막 착취하려고 들어. 이런 이제 느낌을 갖고 있는데 이 인간은 맨날 나보고 이상하다 그러잖아요. 네가 이상하다, 네가 비정상이다 이러니까 우리가 맨날 이렇게 가슴이 답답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나르시시스트라는 단어를 딱 알자마자 아, 내 남편이 나르였구나 하는 거를 깨닫자마자 이게 어느 정도 속이 좀 시원해지는 게 있습니다. 아, 내가 문제가 아니구나. 얘가 이상한 거였구나. 얘 잘못이었구나. 얘가 성격이 이상한 거였네. 내가 이상해서 우리 결혼 생활이 불행한 게 아니었네 하는 거를 이 나르라는 용어를 통해서 막 위로를 받는 거죠. 어, 그래서 오늘은 이 나르시시스트의 분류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일단 이 나르 남편이 어떤 여자를 좋아하는지, 어떤 여자와 불륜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트로피 같은 여자예요. 이게 아내분들도 가끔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나르 남편이 어, 정말 자기가 이 자기 스펙으로는 넘볼 수도 없는 여자랑 결혼을 하는 경우가 또 있어요. 저랑 이제 상담한 아내분들이 와서 얘기할 때, 아, 선생님, 제가 진짜 이 남편보다 훨씬 스펙도 좋고 저희 친정 되게 잘 살았었어요. 그리고 이 남자, 제가 만난 남자 중에 가장 못나고 가장 찌질한 놈이었어요. 그런데 얘가 너무너무 저한테 잘해주고 지극정성을 쏟고 얘 사랑이 정말 진심인 것 같아서 그거 하나 믿고 결혼을 했는데 얘가 나한테 지금까지 결혼 생활 동안 잘한 게 없고 이제 와서 바람까지 핍니다. 저 정말 환장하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나르들은 연애할 때는 자기가 타겟으로 삼은 이 여자를 막 무슨 수를 써서, 써서라도 구워 삼고 막 잘해주고 정성을 쏟고 시간과 돈을 막 아끼지 않고 이렇게 해서 이 여자들로 하여금 마음이 싹 풀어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여자들은 어, 사회적 지위가 높거나 아주 예쁘거나 어, 뭐 스펙이 좋거나 가정이 뭐 이제 친정이 잘 살거나 이렇게 자기를 꾸며주고 자기를 서포트해줄 수 있는 여자, 그러면서도 순진하고 어, 자기가 사랑한다고 꼬시면 넘어올 것 같은 여자, 이제 이런 사람을 꼬셔가지고 결혼을 하잖아요. 그리고 불륜을 할 때도 다르지 않습니다. 어떤 게 다르지 않냐면 내가 트로피 삼을 수 있는 아주 후-, 어, 남들이 보기에는 우러러볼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여자를 자기 불륜 상대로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 이 나르들은 어, 자기의 그 자기상이 되게 크잖아요. 이거를 웅대한 자기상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나는 굉장히 막 훌륭한 사람이고, 나는 이렇게 막 내가 지금 이런 데 있을 사람이 아니고 내가 어울릴 만한 수준인 사람들은 굉장히 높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데 자기 현실은 그렇지가 않잖아. 자기 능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만나는 여자를 그렇게 높은 사람 중에서 고름으로써 이 여자 뒤에 숨어서, 트로피 뒤에 숨어서 내가 이런 트로피를 가질 만큼 훌륭한 사람이랍니다 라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과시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불륜을 하는 사람들도 이런 트로피 여자들이 많더라. 근데 이제 트로피 여자들 중에서는 뭐 여자가 아주 예쁘거나 아주 잘났거나 막 이런 경우에는 이 남자랑 눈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경우가 또 많냐면 나르 남편들의 불륜녀들을 살펴보면요. 전문직 남편을 둔 여자, 어, 뭐 의사 와, 와이프, 변호사 와이프 이런 사람들, 또는 뭐 대기업 임원급 남편을 둔 여자, 이런 사람들을 또 꼬셔가지고 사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 남자들이, 이, 이 나르 남자가 그런 여자들을 사귈 때 내가 변호사 와이프랑 사귀면 내가 변호사급이 되는 것처럼 느끼고, 의사 와이프를 내가 건드리면 내가 의사 그 남편이랑 견줄 만한 상대가 되는 것처럼 이제 느끼는 거죠. 나르 남편이 바람을 피우면서 내가 요즘 뭐 삼성 임원 와이프랑 사귀잖아 이러면서 주변에 막 떠벌리고 다니는 그런 미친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내가 이런 여자를 꼬실 만큼 능력 있는 사람이야. 삼성 임원 남, 임원을 남편으로 둔 여자가 나한테 혹할 만큼 내가 삼성 임원급의 남자야. 이런 식으로 자기가 그런 데서 우쭐함을 느끼는 거죠. 그리고 나르 남편이 만나는 불륜녀 그 중에 또 이런 게 있죠. 나를 띄워주는 여자를 만나죠. 어, 이 나르들은 사실 맨날 자기 잘난 척을 막 너무 하니까 어, 저 사람들은 참 자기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이야 라고 생각하기가 쉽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내면이 공허하고 내면이 꽉 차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텅 빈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를 다른 사람의 칭찬이나 인정이나 찬사 이런 걸로 자기 내면을 채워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누군가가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길 바라고, 다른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으면 어, 너는 좋은 사람이구나, 너 나 좋아하는구나, 나도 너 좋아, 이런 식으로 되고, 만약에 자기한테 무관심하거나 자기를 그렇게 우러러보지 않는다 그러면 나도 너한테 관심 없어, 이런 식으로 그런 사람과는 관계를 차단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나르들이 어, 항상 자기를 칭찬해주고 어, 막 받들어 모셔주는 그런 사람을 원하는데, 여자들 중에 이런 여자들이 있죠. 여자들이 자존감이 낮아가지고 이 사람을 진짜 우러러보고 어머 당신 멋있다, 너무 대단하다 막 이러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상간녀들 중에 보면 남편이랑 급이 안 맞게 너무 하찮고 너무 그 급이 낮은 여자들이랑 바람을 피우는 남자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사실 얘네들이 수준이 맞는 거예요. 그 하층의 그런 여자들이 이 남자를 막 우러러보고 막 우쭈쭈 해주거든. 그러면 남자들이 어 역시 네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나도 너 사랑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여자들 같은 경우는 아주 여우처럼 내가 이 남자한테 뜯어먹을 게 있으니까 이 남자가 원하는 거를 캐치해서 아, 이 새끼 이거 병신이네. 내가 조금만 우쭈쭈 해주면 지갑이 열려서 돈이 술술 나오겠는데? 이렇게 캐치하면 그 여자들이 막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면서 이 사람을 막 치켜 올려주겠죠. 술집 여자 상간녀들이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술집 여자들은 뭐 남자 하나 입안으로 구워 삼는 거는 뭐 일도 아니기 때문에 멍청한 나르 남편이 그런 데 가서 지갑 열려가지고 막 몇백만 원씩 쓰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르들이 이렇게 끊임없는 찬사, 인정, 칭찬, 뭐 우러러봄 이런 걸 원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충족시켜주는 여자를 만나면 정신 못 차리고 불륜으로 이제 이어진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내랑은 잘 지내기가 힘들죠. 우리가 연애 초반에나 어 당신 멋있다, 너무 좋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이런 게 이제 나오는 거지. 우리가 애 낳고 막 십 년, 이십 년 살고 막 막 똥냄새, 방구냄새까지 맡아가면서 한 집에서 몇십 년을 살았는데 이 남자에 대해서 무슨 환상이 있어, 뭐가 있어요. 그리고 남편이 집에서 하는 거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와이프들은 이게, 이게 고운 말이 안 나가는 거예요. 뭐 기껏해야 뭐 어, 잘했네 고마워 이 정도지, 막 어머 당신 너무 멋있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어머 대단하다, 막 이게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남편들은 집에 와서는 이 와이프가 나를 뭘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와이프 나한테 관심 없는데 그러니까 나도 너한테 관심 안 줄 거야, 나는 밖에 나가서 나 실컷 빨아주는 여자들이랑 놀 거야, 이렇게 마음을 먹기가 쉬운 거죠. 그래서 나르 남자들이랑 와이프들은 어, 사이가 좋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불륜 상대, 상간녀들도 사실 마찬가지죠. 상간녀들도 연애 초비, 초반에야 이 사람 비위를 맞춰주지, 조금 이제 좀 몇 달 만나면은 어, 얘 좀 진짜 이상하다, 얘 진짜 너무 성격 이상하다, 이거를 딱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이 불륜도 길게 이어가지를 못해요. 그렇게 이 만나던 여자가 조금 마음이 사그라든 것 같다, 자기한테 관심과 찬사가 떨어진다, 그러면 이 남자 그것도 귀신같이 감지해가지고요, 아 얘가 나한테 관심 떨어졌네, 그럼 너 손절 해서 바로 손절해버리고 다른 여자를 찾아 나섭니다. 그래서 이 나르들은 불륜을 끊임없이 이 여자 저 여자 갈아탈 수밖에 없는 숙명적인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계속 추켜 올려 세워줘야 이 텅 빈 내 마음이 채워지고, 어, 내 스스로 나에 대해 평가하는 그 센서 자체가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를 좋게 평가해줘야 나 스스로를 좋다고 믿으면서 이 사람이 살아갈 수가 있는데, 어, 누가 그거를 옆에서 끊임없이 채워주겠냐고요. 그러니까 계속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이 여자가 나를 칭찬해주면 얘 사랑했다가, 얘가 또 시들해지면 얘 버리고 다른 나를 사랑해주는 여자를 찾았다가, 이렇게 하면서 나르들은 끊임없이 바람을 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런 나르 남편의 외도는 결과적으로 자기 스스로를 갉아먹는 게 되는 거죠. 우리가 어떤 사람과 오랜 시간 동안 막 희생도 하고 뭐 서로 다투기도 하고 좋은 말도 했다 나쁜 말도 했다가 그렇게 하면서 켜켜이 쌓아가면서 우리 인간이 인간의 삶이 두터워지는 건데, 이, 이런 나르 인간들은 너무 피상적인 관계만 여러 사람이랑 맺으니까 그런 내면이 허한 게 또 채워질 순간이 없는 거예요.
가족들이랑도 마찬가지죠. 가족들이랑 돈독하게 지내면서 희생도 하면서 서로 이렇게 잘 마음을 주고받아야 나중에 노년이 행복해지는 거잖아요. 늙었을 때 주변에 사람이 있으려면 덕을 베풀어야 되는데 이 나르 남편은 그런 덕을 베풀지를 못하는 거죠. 항상 남들한테 바라기만 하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 정말 평생을 가도 정말 마음을 나눌 친구나 가족이 한 명도 안 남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다른 상대를 찾으면서 다른 상대에게 만족을 느끼려고 하고, 아니면 손절하고 또 다른 상대 찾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 스스로도 그게 얼마나 피곤하고 참 소모적이겠어요. 자기도 그렇게 살고 싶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태생적으로 성격이 그렇게 생겨먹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고요. 어, 나르 남편을 둔 아내분들이 다 이해하실 거예요. 정말 이 남자는 이 여자 저 여자 끊이지가 않고 자기 반성도 없고 늘 남 탓만 하고 내 탓만 하고 그렇다는 것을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르 남편을 둔 아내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사람은 진정으로 자기를 사랑할 수가 없는 사람인데 다른 사람이라고 사랑할 수 있겠어요? 나르 남편에게 사랑을 절대 기대해서는 안 되고 너무 내 감정을 이 나르 남편에게 표현을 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나르 남편에게 나의 이 감정, 서운하다, 슬프다, 속상하다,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 이런 거 절대 통하지 않고요. 그런 감정 표현을 할수록 이 사람에게 가스라이팅 당하기가 쉽고, 나르 남편들이 이렇게 느껴요. 아, 네가 그렇게 속상하고 힘든데도 나를 손절하지 못하는 거는 넌 나에게 완전 매인 사람이구나. 내가 어떻게 대해도 너는 내 곁을 떠나지 못하는 인간이구나 하는 것을 동물적으로 알기 때문에 이 나르 남편들에게 그 보통 인간관계처럼 나 너 때문에 서운하다, 슬프다, 그런 표현조차 절대 하시는 게 아니고요. 그런 표현을 할수록 이 사람에게 종속되어 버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제가 쓴 나르 남편에 대한 이야기도 많으니까요. 나르시시스트 어떻게 하면 되는지, 어떻게 대처하면 되는지를 카페에 오셔서 같이 생각하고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